그러니까요. 남는 거 갈게요.
나한테 저랬으면 울었다, 진짜.
쌤 안 온대? 모르나?
쟤 모르는
쌤님 오늘 출근이셨어서 아마
세븐 오고 있고, 무르는 무르?
그러네요.
모르는 곧 올 거야.
모르는
한 명만 말해!
미안해!
모르겠어요.
아니, 저희 말고.
살짝. 모르 편집.
편집중이라고?
남는 거 갈게요.
우리 출발 안 해요?
안 하지 우리?
<laughs> 저기요, 똑똑똑.
남는 거 갈게요.
아니, 다들 남는 거 멘트리.
어임 뭐가 남은 거야?
루시오 있다.
곧 온대요.
아, 겐지, 아우.
벨도. 와, 뭐야, 이게
라인 해킹.
아!
방방벽이에요.
아, 겐지 개피였는데, 까비.
왠지 아직도 개피. 저희 브리 루시우라 힐랑 딸리거든요. 순간 힐량은 돼도. 브리 방어구 빠지면 그냥 물어버려도 될 것 같은데 저희. 덮치죠.
어, 러시님, 안 돼!
와!
안 보여!
아이고.
아이고.
아우.
겐지 자요!
아이고.
아, 연병.
손님 내려오셔야 되는데. 안 보여.
아야?
잠깐만.
라인 해킹.
라인해킹, 라인해킹.
아, 못 잡았다. 아씨.
아이고.
아, 뭐야, 이거. 아, 씨.
공이 벌써 차!
망치도 쳤겠다 이거.
아, 빅블리. 루시오, 넘어와봐.
겐지 해킹.
겐지 개. 나이스!
잡았어요.
어, 우리 손. 나이스.
끌게요, 그냥 계속. 방밀 빠졌어요.
라인 궁 있어요. 라인 궁 조심, 라인 궁 조심.
거점에 브리, 거점에 브리.
브리테.
야, 빡빡이 만들어 드릴게요.
브리테 해킹.
아! 나이스 자폭.
빡빡이!
와, 나이스 자폭.
뒤에 겐지, 뒤에 겐지.
자폭 받았어. 오케이.
겐지 뒤에 있다.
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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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리.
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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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리.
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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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리. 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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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리.
우리 다!
나이스. 일빡빡이 만들었습니다.
나이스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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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오리사 해킹.
얘네 다 피 없는.
잠깐만.
빠져야 돼, 빠져야 돼, 빠져야 돼.
어, 우리 윈스턴.
나 빠졌어.
빵님! 나
와봐!
밀어버려요.
겐지가 물어.
빡빡이 되고 싶으면 와봐! 나이스!
되었어!
나이스.
어디죠?
이게 뒤에. <laughs> 컷!
겐지 해킹.
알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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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라.
나이스.
아.
저희 좀, 저희 좀, 저희 좀. 감사합니다.
해줘.
와우, 감사합니다.
아이, 다 와봐, 다 와봐, 다 와봐, 다 와봐. 천야 일로와, 천야 일로와.
쌤 방벽 안에 힐 안 돼.
빠질 수 있으면 빠져야 돼. 빠질 수 있으면 빠져야 돼.
아.
저 제가 돼요?
나이스!
나이스 비트, 나이스 비트.
나이스!
어떻게 화강을 한 번도 안 먹냐, 초코야. 저희 조금만요.
아, 잠깐, 디바님, 아,
젤도 제크리 제크리 제크리.
아이고.
와우.
아싸 조심해.
맥크레킹, 맥크레킹.
이거 내주자, 한번.
넵.
한번 내줘요.
다음 턴 있어요. 저희 다음 턴
빠질 수 있으면 빠져요.
야, 뭐야.
EMP 있어요.
아.
<laughs>
<laughs> 지아님 못 볼 사람 많네.
자폭 곧 차거든요? 이거 자폭에 EMP 한번 뽑으셔도.
오케이, 오케이. EMP.
하지만 제가 터질라요.
잠깐만, 우리 메카파 안 되는데.
제가 터질라요. 감사합니다.
안 터져?
와우, 저 정말 녹아버려.
트레님, 트레님.
거점 들어가야 돼. 거점 들어가야 돼.
해피야.
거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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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점. 성광 먹었어요. 성광 없어요.
맥크레킹, 맥크레킹. 맥크레킹.
나이스. 아이고.
루슈, 루슈.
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 50일 동안 안 볼 것.
저 메카 좀 주세요.
여기 공 많아요.
저 메카 좀 주세요.
방벽 안에 힐 안 돼요, 제발.
저 메카 없어요. 저 지금 메카 없어요. 저 지금 메카 없어요.
방벽을 이렇게 깔아놔, 왜?
아, 쟤네,
망치 아까 빠졌어요.
여기 공 많아요.
이제 방벽 타요.
섬광, 아니, 뭐야. 그거 조심해.
안에서 싸울게요.
저희 좀.
망치 조심, 망치 조심.
망치 탔겠다, 이 정도면.
아,
저 맥크리 프리드 중.
맥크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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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맥크리. 맥크리 필. 안 돼! 방벽 없어요, 오리사. 그리고 디바도 없어요. 힐 밴 대박! 힐 밴 대박, 힐 밴 대박. Nice EMP.
나이스 EMP.
하지만 남아있는 사람이 없는 관계로
사람이
진짜. 아무도 없어!
어,
아무도 없어.
아무도 없어요.
어, 루시오 왔어.
아, 슬프다.
점수 0대 1.
저기요. <laughs>
여기 젤리님 위도우 꺼낼 가능성 농후하다고 생각합니다.
나 윈디니까 괜찮아.
<laughs> 왜 2대1이라고 생각해요, 형? 3대1인데? <laughs>
인디라고.
<laughs> 뭐라고 들으신 거예요?
니니까라고요. <laughs> 괜찮다고요.
<laughs>
그건 뭔 말이야?
그래서
저도 위도우 볼 수 있다고요.
아, 그치, 그치, 그치.
네, 맞아요, 쌤.
위도우 역시 있어요.
밀르도 있으니까 괜찮아.
아, 윈스턴 저 멀리 있네.
야, 뭔데?
떴다.
아,
윈스턴.
위도우 떴다.
또 빨리 쌤 봐줘요.
아, 뭐야, 아, 뭐야.
아니?
저 위에 있네.
아이고,
정면에 있어요, 정면에.
와, 저 위에 있네.
잠깐만, 나 이거 케어 못해, 거기 앞에. 아,
아이고.
야, 위도 어딨어?
정면.
저 멀리 있어요.
아,
그, 궁전 위에 있어요.
아, 저기 어떻게 올라가? 아이씨.
아, 위도 진짜 졸렬.
Regroup 할게요, 그냥. Regroup 할게요, regroup. 아, 할머니 빨리 나와요.
하나야.
한 사람 누굴까?
저 송하나요.
아, 알아서 잘 사실 것을. 아, 안녕. 아니, 쌤! 백수.
뭐야.
백숙이래요.
아, 얘 뭐야, 브레이크 뭐야? 변태네, 쟤.
우리 루시 어디 갔어? 빨리 사라지러 와봐.
겐지 정면에 있거든요.
아니?
아이고.
이거 라인 개피.
자방 없어요?
아, 위도 너무 멀리 있는 거 아니야?
위도우 내려왔어요.
자탄 있을 텐데.
자리야 개피에요, 자리야 개피.
자리야 개피, 자리야 개피. 나이스. 저 같이 안 뛰었어요. 어떤 정리 중?
살려줘, 진짜 살려줘.
와우.
아, 가만히 있어! <laughs>
거점, 거점!
겐지.
아, 나이스.
한 명이 개피, 나이스.
개구리를 가지고.
쟤 비트 있겠지?
주방 없어요.
아이, 아으씨.
아, 이건 좀 그렇지 않나. 나이스!
여기 자리야, 자리야, 뒤에. 나이스, 어, 나이스! 미쳤어?
나이스.
대박. 재밌는 거 없나? 요거다.
와, 나노 강화제도 오야. 대박.
어?
갑자기요?
뭐야? 얘 하늘로 공중으로 던졌나 보다, 얘.
갑자기요?
아닌가?
안 보이는데요?
자리야, 궁. 아니, 자리야, 나노. 아닌데, 뭐야?
자리야 바꾸려고 쓰셨나봐요.
뭐야?
윈디로 바뀌었네요.
잘못 누른 거.
윈디로 바꿨어요.
잘못 누른 거.
윈디로 바꿨어요.
아, 그래서.
내려갔어요.
다시 올라왔어요.
우리 윈스턴.
방밀 없어요, 방밀 없어요.
내 뒤 윈스턴 가요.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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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저희 좀.
뒤에 봐요, 뒤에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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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뒤에? 뒤에 왜 아무것도 없는데?
아니, 님들 뒤에, 내 뒤 말고 님들 뒤에.
왜?
조금씩 뒤로 빠지면서 싸워도 돼요, 저희. 여기 윈스턴, 윈스턴, 튜스턴, 튜스턴. <gasps> 어떤 윈디가 끼웠어, 윈디,
일어났어.
야, 지한이 개피!
어떤.
루슈 개피!
나이스. 아! 씨.
아이고.
아, 왜 죽어? 야, 아나 없어요?
네.
네. 메카 개피해요.
아나 없어.
아, 나 없구나. 미안해.
괜찮아, 우리 거야.
아, 우리 졸라 잘 비빈다. 와. 99까지만 버텨줘!
아, 여기를 못
99!
나이스.
넘어가.
99! 됐어!
Nice, nice, nice.
<laughs>
됐어, 됐어, 됐어.
조졌다, 이거. 아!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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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나이스.
게임 아직 안 끝났어. 왼쪽 윈스턴.
위에, 왼쪽 위에. 방벽 안에 힐 안 돼요. 방벽 안에 힐 안 돼.
위도우 안 보여요, 조심.
나와야 돼, 나와야 돼.
위도우 안 보여요.
공 썼어요. 저 브리기테 쪽으로.
재욱이 건들지 마, 제발!
미안해.
아니! <laughs>
힐 밴 대박, 힐 밴 대박.
와, 힐 밴 대박.
와, 나, 지왕님 살려.
뒤에, 뒤에, 뒤에 윈스턴. 아이고.
아.
아, 윈디 잘해, 저거. 제발. 우리 루시오 좀.
네, 인스타 뽕 줘.
어, 보여요. 안 보였어. 안 돼, 쌤, 안 돼.
아니면 나 뽕 줘.
나이스, 뽕검. 뽕검만 믿습니다. 뒤에, 뒤에 힐 밴 많아요. 뒤에 힐 밴 많아요.
브리기테, 브리기테.
나이스!
저 윈서, 아니, 위도 쪽으로 뛰었어요.
진짜.
위도 필이에요.
추나 잡아요. 추나, 추나, 추나.
위도 잡았어요.
추나, 나이스! 주포를 쏘아라.
괜히 heal ban. Nice!
하하하. 이겼다.
나이스, 나이스.
아이또.
나이스, 나이스.
더 재밌어.
와, 내일이. 내일 월요일 이렇게 마음이 편하다니.
아, 근데 진짜 디반 너무 어렵다.
뭐라고, 은성아?
내일 월요일인데 마음이 이렇게 편해.
뭐라고, 은성아?
<laughs>
<laughs> 하하하. 아주 좋네요.
저도 좋아요. 출근 시간이 짧거든요, 월요일보다.
때려치까?
그쵸?
아씨.
시현이 또 이러면 또 간둔다 한다고 또 회사.
<laughs> 아니, 제가
<laughs>
이번에 관두면 릴린 때문이에요.
부숙인 건 아니.
호리사 조심해요.
아니, 왜요?
호리사 조심해요. 호리사 조심.
오케이. 아, 우리 왠지 벌써 어머, 깜짝이야.
솔저가
어, 아파.
깜짝이야.
나이스!
아파, 아파.
뭐야?
우!
나이스! 뭐야. 잠깐만, 디바님 안 보여요, 거기.
괜찮아요.
제발요.
제 메카는 강하거든요.
괜찮으시.
그래요. 알아서 저 거점 먹을게요.
신악하.
우리 겐지도 좀 빠져볼까?
이거 방벽부터 뽀갤까요? 그러고 보니.
뭐가 이렇게
그래 빠졌어요.
원병안에 힐 안 되는 거 조심하고. 2층에 쏠져 있다.
넵. 그래 빠졌어요. 이거 방벽 없어요. Nice 1배.
우리 오리사 1배, 오리사 1배.
잠깐만, 나 총갈이야. 안 보여, 어디 갔어?
힐 좀, 힐 좀, 힐 좀.
목표 와봐. 목표 와봐.
어딘데?
저 뭉칠게요.
<laughs> 약 올렸겠다. 아! 나 가요?
슈퍼 개구리! 슈퍼 개구리!
야하하하.
재워놨어.
저희 좀 빠질까요?
슈퍼 개구리! 나와, 나와, 나와.
우리 빨리
<laughs>
애플 클린.
뚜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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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벅. 전 여러분의 힐 게이지가 되겠습니다.
아, 루시오 있지만. 루시오 비는 거 조심하고.
있는 거 빠졌어요, 루시.
오, 어머. 미안했어요.
있어요? 네, 네.
근데 거기 나 힐 안 돼요, 디바님.
저 어그로 끌러 왔어요, 그냥. 탱커 본연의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.
와.
잠깐만, 저 누구야?
나야, 나.
아니, 뭐가 이렇게 다들 개피 중에 개피인 거야?
이제 저희 원숭이가 비비지 못하네요.
아, 이거 잠깐 빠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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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
넵. Regroup. Regroup, regroup, regroup.
아, 무리하지 마요. 왜요? 어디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그쪽 길로 어그로 좀 끌어줘. 나 반대쪽에서 공 쓸게.
저 여기 간다고 확실하게
시윤이 궁 쓰면
여기 왔어요, 형?
인지시켜놨.
이속 들고 들어와. 나 궁 쓰면 이속 들고 들어와.
네. 오케이,
안에 호그 있어, 안에
오!
오케이, 오케이.
호그.
이속 들고 들어와!
그치?
썼어요, 썼어요.
솔저 보는 중, 솔저 보는 중.
아,
아이고.
아, 안 날라가? 어디서? 씨.
저희 쪽에 솔저.
얘가. 아, 안 보여.
루시오 개피, 루시오 개피.
우리 아나 없어요.
넵.
이런. 개피 누굴까? 그래.
아, 시윤이 낙사, 낙사.
아, 오리사 안 날라가.
<laughs> 나, 시윤이 나.
안 날라가.
<coughs> 아, 머리 아파. <coughs>
와, 이건 너무하시지
다들 죽어서 뭐 할 수.
<laughs>
않나.
포.
나 공 거의 다 찼어.
바닥.
넵.
어, 벌써? 바닥.
야, 뻥 줘봐.
뒤에, 뒤에, 뒤에.
뒤에 호그, 뒤에 호그.
그랩 없죠, 이거. 그랩 없죠. 죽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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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이자. 두루치기, 두루치기.
나 조심하고.
솔저 볼게요.
어, 이끌림, 나이스.
아, 비트 들어왔다.
솔저 잡았어요.
넵. 모이라 먼저 될까요? 나이스.
나이스.
어, 나이스.
아, 비트밖에 없다 그러던데. 네, 비트 빠졌고 모이라 궁 빠졌고.
오리사 궁도 빠졌어요.
솔저 궁 조심.
솔저궁 있을 것 같아.
솔저 궁 쓰면 비트 쓸게요 그냥.
네. 나이스.
어디야?
솔저 뒤요.
뒤로 돈다. 뒤로 돈다. 뒤로.
루슈 사라졌는데? 잠깐만. 우리 루슈.
아싸 조심하세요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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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나이스.
잘 못 재워, 방병 아니라서.
나이스.
아니, 수면으로 죽었단 말이야?
나이스.
<laughs> Nice. Nice, nice.
나이스.
와, 역전승이다.
역전승이다.
수고하셨습니다.
크.
고생.
고생하셨습니다. 좋은 팀에서 봬요.
수고하셨습니다.
겐지 파츠 구경하시죠. 오검 오검.
크. 크.
아우, 아우.
크.
와.
크.
와우.
크.
야.
깔끔.
와, 인생 파티네.